안녕하세요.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의 다섯째 날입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3장 8절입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하나님의 새 생명을 받은 사람, 그에게는 징표가 나타납니다. 기독교적인 환경에서 성장했다 해도 모두가 다 자동적으로 새 생명의 징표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금을 주러 왔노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 징표라는 것은 너무나도 예리해서 가족 사이에서도 관계를 갈라놓을 수도 있습니다. 과연 인간의 영혼 속에 주어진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의 징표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새 생명을 가진 자는 순전한 말씀에 대한 열망을 가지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 3절에 보면은 갓난 아이들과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심을 맛보았으면 그러하라. 생명의 특징이 성장에 있습니다. 나무도 이렇게 씨가 뿌려지고 그리고 싹이 나고 그리고 자라서 열매를 맺듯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이 태어나고 그리고 청년으로 성장하고 마침내는 장년으로 성장하게 되듯이 우리 사람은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새 생명이라는 것은 성장하게 되어 있고 그 성장 과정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적인 성장의 양식과 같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신령한 젖을 갈망하고 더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배웠다고 이제 다 끝난 것이 아니라 더 깊은 말씀, 더 깊은 샘을 퍼기 위해서 더 깊이 연구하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새 생명을 가진 자는 더욱 영적 부요의 충만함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에베소 3장 18절 19절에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광산을 발견했다고 합시다. 그 광산에 들어가 보니 수많은 금은 보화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 광산에 들어갈 때에 가방 한 자루를 가지고 들어갔다고 합시다. 그래서 그 광산에 있는 금은 보화를 한가득, 가방 한가득 채웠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으로 만족할까요? 지금 광산에는 온 천지가 금은 보화로 가득한데 내가 가방 하나 가지고 가득 채웠다고 내가 만족할 수 있을까요? 아마 결코 만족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 가방을 갖다 집에 두고 또 와서 또 금은 보화를 캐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독교 진리는 구원의 진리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진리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진리의 기초를 배웠다고 해서 다 배운 것이 아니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영적인 부유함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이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새 생명을 가진 자는 타인을 돕고 싶어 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등장하셨을 때에 세례 요한이 자기의 두 제자인 안드레와 요한에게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랬더니 이 안드레가 그의 형제인 베드로에게, 시몬 베드로에게 가서 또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증거를 하고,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가서 또 우리가 성경에서 기록한 그 예수님을 우리가 보았다라고 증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 예수님의 새 생명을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이 영원한 생명의 축복에 모두가 참여하기를 원하는 그런 갈망하는 마음이 있고, 어떻게 해서든지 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로 잘 무장해서 저들을 진리로 또 구원으로 인도할까, 이런 돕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새 생명을 가진 자의 참된 영성은 권위와 명령에 의한 헌신이 아니라 속에서 우러러 나오는 자발성으로 헌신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사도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을 때에 때로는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감옥에 갇혔을 때에 슬퍼하고 내가 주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는데 주님은 나를 도와주지 않느냐고, 왜 내가 감옥에 갇히도록 그렇게 하시느냐고 주님께 원망하지 아니했습니다. 오히려 빌립보 감옥에서 찬양하고 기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불타오르기 때문에 그들이 감옥 철장문이 열렸을 때에 오히려 빌립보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 이것이 단지 먹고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영혼을 향한 그 사랑, 주님께서 날 구원해 주신 그 사랑에 감동해서 감격해서 나도 주님 앞에 쓰임받고자 하는 그런 뜨거운 열망으로 헌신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헌신입니다. 다섯 번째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 구원해 주셨듯이 영혼의 운명에 걸려있는 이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사람을 포기하지 않는 그런 태도를 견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 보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라고 했습니다. 거듭난 자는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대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인격적으로 또 영혼에 대해서는 진지한 태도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끊임없이 겸손한 마음으로 이렇게 존중하는 태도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받은 사랑의 그 빚진 마음으로 타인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를 믿도록 기도하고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야 되니까 성령님께 간절히 의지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조심성 있게 사람에게 접근하고 다가가는 그런 태도가 우리 진정한 새 생명을 가진 자의 태도라고 믿습니다. 그저 이렇게 피상적으로 사람들에게 일로서 억지로 우리가 전도를 하거나 주의 사역에 헌신한다면은 이것은 진정한 새 생명을 가진 자의 태도가 아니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이 새 생명의 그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더 깊이 발견하고 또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즐거이 헌신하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